국민 여러분들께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젊은 나이에 육십 항쟁에 참여한 정치인의 한 사람입니다. 삼십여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 우파가 심각한 전략적 오류를 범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문재인 정권 출범 이후에 저는 심각하게 깨닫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는 군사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국민들에게 정부 선택권만 돌려주면 이 나라는 자유민주주의를 기반으로 해서 번영된 나라로 잘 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삼십여 년이 지나고 난 다음 저는 이것이 전략적 오류였음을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들께 자인하고자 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주사파가 나라를 끌어가고 있습니다. 주사파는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입니다. 김일성 주체 사상파들은 삼 대 전략 실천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첫째가 반미자주화, 두 번째가 반파쇼 민주화, 세 번째가 조국의 자주적 평화통일, 이렇게 삼 대 전략 노선을 갖고 있습니다. 김일성 주석이 죽기 전에 천구백팔십 년도를 기점으로 한 말을 저는 지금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쪽 젊은 친구들 노동 현장에만 투입하지 말고 문화예술계, 노동계, 법조계, 정치계 두루두루 집어넣어라. 그람시의 진지전을 교시한 겁니다. 사법교시를 하고 교육교시를 하고 정치교시를 했습니다. 이 나라 지금 전교조의 핵심 노선자들은 전부 다가 이와 같은 주사파들입니다. 그들은 전교조에 가입한 일반 성향의 교사들을 전체 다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민노총에 가입한 노동운동의 순수한 생각을 갖고 있는 노동자들을 이들은 주사파 정신을 가지고 지금 현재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점차 이런 노선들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구 년간 우파 정부의 모든 정책들을 적폐로 규정하고 파헤치고 있습니다. 침소봉대하고 있습니다. 우파 정부의 과거의 우파 정부를 일체 왜곡, 매도하고 있습니다. 대선의 좌파를 지지한 중도 보수 그리고 우리의 애국 시민 보수들을 차단하는 전략입니다. 자유한국당을 낡고 무능한 부패 정당으로 적폐 동조 세력으로 지금 현재 국민께 각인하고 있습니다. 내년 유월 선거 승리를 위한 모색입니다. 이들은 일련의 이 모든 과정들을 거쳐서 한미동맹을 해체하고 주한미군 철수시키고 민족자주정부라는 미명하에 친북 용공정부를 세우고 그리고 종래는 남북 연방제로 가서 이 한반도의 자유대한민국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전략을 습니다. 저는 오늘 국민께 이 말씀을 드리면서 앞으로 문재인 정부 내에 주사파가 자유대한민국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일체 행위에 대해서 오늘 체제전쟁을 선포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